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제 진짜 대회하는 것 같네요.
네, 기분 좋습니다.
컨디션 어떤 것 같아요?
좋습니다.
둘, 둘.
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5그룹은 벗어나자.
오늘 뛰면서 컨디션 한 번 더 보세요. 자기 컨디션 어떤지. 못 들어서. 오케이. 좋아, 좋아. 반대발, 반대손.
즐겁게, 몸 풀 때는 즐겁게.
유정. 그 다음에 여기 은하 언니 가운데. 그 다음에 여기 경진이 언니. 왜냐면 공에 가까이 있는 사람 먼저. 민희 언니는 확실하지 못한 거 빼고는 다 손으로 잡아. 그래서 가운데로 주면 경합이 너무 많이 되니까 사이드 먼저 보고 줄 게 없으면 멀리서.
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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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.
충분합니다. 경남 화이팅!
우리가 지금 분위기를 끌어올려야 돼. 오케이? 끌어올려! 레드로즈! 좋았어! 영차!
저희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기 아까 노혜리 태클 들어갔을 때 모든 관객들이 감탄을 하며 저기 코치진들이 우와 저기
뛰어가서 잡을 수 있을 정도면 뛰어가는데 무리가 있다 하면 태클 해줘. 몸이 그냥 반응해요, 그냥.
합이 맞아가는 것 같아서 앞으로 남은 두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. 뭐니 뭐니 해도 경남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
보이나요? 저의 노력. 그거 꼭 붙여주세요. 코치님의 노력. 사람이 없다 싶으면 슈팅을 좀 도전해봐요. 지금 여기 약간 다리 힘 다들 많은 사람들이니까. 알겠지?
예, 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우리 거야, 우리 거야, 우리 거야. 야, 분위기 올려!
다 잘 뛰어준 것 같아. 상대팀 뭐 축구팀도 있는데 맨날 발 맞추던 팀도 있는데 그 상대로 한 거면 뭐 잘했던 것 같아.
근데 저희가 진짜 많이 모여서 이렇게 팀 한 팀 구성되고 나서 발 맞춰준 거 한 번밖에 없거든요. 그거 치고 너무 잘했다. 저는 지는 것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만족합니다.
일단 다른 지역에 이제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게임을 뛰어서 일단 제 나름대로는 너무 즐거웠지만 좀 아쉬웠다.
생각보다 발을 맞춰서 온 팀이 많더라고요. 저희는 못 맞춰서 그게 좀 아쉽고 다음 내년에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좋아요. 오늘 안 다치고 끝까지 3등 중에 1등, 11등 하도록 파이팅 하겠습니다.
오늘요? 저 두 골 넣을 것 같아요.
내려가자!
에이!
아니 그냥 이번에 뛸 때 그냥 교체 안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뛰어. 아까 못 뛰신 분들 다 풀로 뛰세요, 알겠죠?
하나, 둘, 셋.
이제 마지막 경기인데 저는 이제 저희 팀 분들한테 바라는 건 후회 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 모든 거 다 하고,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게 잘 없기 때문에 저는 다 경험해보고 즐기고 왔어요.
아니 1분 남았나?
잘했어, 잘했어. 재밌고 좋네요.
솔직한 말을 좀 해봐요.
재밌잖아. 안 재밌어? <laughs> 재밌잖아.
송아, 패스 못 주게 네가 미리 붙어야 돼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와.
아니, 일단 앉으세요.
멍이 올라오는 거
물 좀 뿌리세요, 물 좀.
내려요,
난 모르겠어.
승부차기 어떻습니까?
네. 자신 있습니다. 다 막아보겠습니다.
코치 하나에서 처음에 부담감도 되게 많았고 그래도 축구 하나로 만나가지고 제 말도 잘 들어주시고 되게 재밌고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고 경험도 많이 쌓은 것 같아요.
아쉽습니다. <laughs> 골키퍼인데 골을 못 막아서요. <laughs> 졌지만 행복했습니다.
즐거웠어요. 우리 뛰면서 다 같이 웃었으니까 서로 많이 친해지기도 했고 그래서 그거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기대했던 것만큼 재밌었고 약간 승패를 떠나서 좋은 추억 된 것 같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저희가 원한 행복 축구를 일단 하고 왔는데 오늘 진짜 많이 더 친해졌는데 이게 끝이라서 조금 그게 아쉬운 것 같아요. 3달 동안 재밌는 거 많이 했던 것 같고 마지막 퀸컵 이 대회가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